ໝົດຄົນມາດຽວນີ້ ຜູ້ໃຫຍ່ກໍໄດ້ ຜູ້ໃຫຍ່ກໍໄດ້ ຜູ້ໃຫຍ່ ຜູ້ໃຫຍ່ ຜູ້ໃຫຍ່ກໍໄດ້ 야, ໝົດຄົນມາ.
우리 한국의 초코파이를 이들에게 나눠주니까 이렇게 좋아합니다.
120개니까 충분히 먹을 수 있다는.
자, 안 받은 사람 빨리 오세요.
120개야, 120개.
많이 가지셨네.
네, 아니야, 200개 가져왔어.
200 가졌어? 김 사장, 김 사장 좀 나눠줘. 저 안 받은 사람도, 안 받은 사람 갖다 드려.
안 받은 사람.
저 안에, 저 안에. ແຊບ ແຊບໄຫນ?
ແຊບບໍ່?
ແຊບ ແຊບ.
ຍົກໂປ້ແມ່ ຍົກໂປ້ ນັ້ນແຫຼະ ນັ້ນແຫຼະ.
침례, 침례.
예, 봤어. 봤어요? 예.
아까 그래서 물을
쌤
ໄຫນ? ແຊບໄຫນ? Thank you. 온 동네 사람들, 여기 모인 사람들 다 한 사람씩 나눠 좀 초코파이를 먹고 있습니다. 한국의 초코파이가 이렇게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맛있다고 합니다. 쌤? 어, 맛있어?
네.
쌤 나이? 쌤, 쌤, 쌤 나이? 아싸랏? 아, 아싸라. 상추를 지금 우리 라오스 청년들이 상추를 깨끗이 씻고 있습니다. 이걸 라오스 말로 ຜັກສະຫຼັດ ຜັກສະຫຼັດ.
라,
아, 이게 뭐, 상추가 뭐, 이게 막, 우리 한국의 배추 같습니다.
배추.
예, ກະຫຼ່ຳປີ the ກະຫຼ່ຳປີ the ຄືກັນ in the ຜັກສະຫຼັດ 아, 배추와 같이 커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떼어서 이렇게 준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추 한 단이 이렇게 큽니다. 이게 한국의 배추지요, 배추. 여기는 여자들보다 남자들이 이렇게 부엌일을 많이 돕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으면 이게 딱 끝나면 딱 먹을 수 있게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그런 게 안 되네요.
예?
그렇죠?
그렇지.
우리나라 같으면
우리나라는 아주 체계적으로 아주 막 탁탁 하지만은 여기는 막 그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우리나라 같이 정확하고 신속하고 분담이 잘 돼 있는 데가 없어요. 다른 나라는 뭐 오면 오고 가면 가고 그러니까 나는 시간의 개념이 없잖아. 약속이 5시에 해놓으면은 나타나기는 8시에 나타나는데 <laughs> 그래 아 그 정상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옛날에 우리 코리안 타임 있었잖아. <laughs> 뭐야?
ถ้าเขาเจ้ามากันเนาะ เขาเจ้าผู้เขาเจ้าเมาเลย เขาเจ้าเมา
오.
แม่นเบิดแล้ว
요거 네? 아주 초당급으로 맛있어.
그랬어요. 여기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에게 예, 옥수수 하나씩 제공하는 그런 시간을
한 개씩 줘. 요거 한 개. 능한.
자, 한 개씩 받아 먹겠습니다. 잠깐만.
จับเอาไหมลูกจับเอาผู้ละทงละทง จับมาเลยผู้ละทงละทงเขาเจ้าเมาแล้ว มาจับเอาผู้ละทงสลี
이게 몇 개인데 아예 여기다 꺼내놔 저기다가. 여기다.
มาสลีเด้อมาสลี
자, 자, 자.
한 개씩 줘야지. 다 모자라 그렇게 줘버리면.
자.
아니 나는 먹었어요.
먹었어?
한 개 드세요.
มาสลีเด้อ
자, 하나 까봅시다. 이야. 자, 하나 까니까 이렇게 큽니다.
เอาผู้ละทงเด้อมาสิมาคุยกัน
한번 먹어보자.
บักเล่นสาว
아, 맛있네.
이거는 내가 맛있어.
ໃຈຫຼາຍໆເດີ.
야, 자, 바이바이. 바이바이.
ໃຈ.
오늘 수지 많이 했네. 어?
ຂອບໃຈຫຼາຍໆ.
어. ດີຫຼາຍໆ 어?
ໃຈ.
옥수수 파는 사람이 팔러 와가지고 한 군데가 다 팔으니까 ດີຫຼາຍໆ 기분이 매우 좋답니다. 자, 돌아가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옥수수를 입에 물고 있습니다. 야, 우리 라오 아가씨들. 아, thank you. 나 ຂອບໃຈ. 야, ສະບາຍດີ. <laughs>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먹는 것 앞에는 장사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옥수수 하나씩 물려주니까 그 시끄럽던 장소가 한 번에 조용해져 버렸습니다. <laughs> 잔소리 하지 말고 옥수수를 입 막아라. 나하고 같이 이번에 동행한 우리 김영구 사장입니다. 아, 승리.
ຂອບໃຈ.
ສະບາຍດີ. ຂອບໃຈ. ດີຫຼາຍໆ.
ຂອບໃຈ.
<laughs>
ບໍ່ຮູ້ ຄິດວ່ານັ້ນເລື່ອງ.
ໂອ້
ໃຫ້ທັນແລ້ວເນາະ. 02093133 021.
오케이.
My phone number.
오케이. Bye.